저는 주로 회사에서 메모하거나 혼자 생각 정리할 때 만년필을 써왔는데요. 돌아보니까 이런 게 다 나를 위해서만 펜을 쓰는 거더라고요. 그래서 만년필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좀 더 의미 있게 쓸 수는 없을까 생각하다 떠오른 게 바로 손편지였어요. 요즘은 하고 싶은 말이 있어도 카톡으로 간단히 보낼 수 있다 보니까 손편지라는 거 자체를 잊고 살았거든요. 근데 생각해보니까 손편지는 만년필의 감성을 가장 잘 전달할 수 있으면서도 받는 사람한테 감동까지 줄 수 있어서 만년필로 할 수 있는 가장 의미 있는 행동이 아닐까 싶더라고요. 근데 손편지 써주고 싶어도 막상 편지 쓰려고 하면 뭐라고 해야 할지 막막한 적이 있으실 거예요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같이 편지 써보면서 편지 쓸 때 도움이 될 만한 팁들을 알려드릴게요. 편지를 쓰는 목적에는 다양한 게 있는데요. 받는 사람한테 이전에 뭔가 미안한 게 있을 수도 있고, 힘들어하는 지인을 위로해 줄 수도 있고, 축하하거나 뭔가 고백하는 내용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편지 쓰기 전에 일단 편지의 목적부터 생각해보면 좋은데요. 그러면 내용이 중구난방 되지 않으면서도 편지에 쓸 내용도 많아져서 편지 쓰기가 훨씬 수월해지실 거예요. 저는 저희 어머니께 편지를 한번 써볼 건데요. 제가 요즘 바쁘다는 핑계로 연락을 자주 못 드렸더니 엄청 서운해하시거든요, 지금. 그래서 특별한 날은 아니지만 작은 선물처럼 손편지를 써가지고 우체통으로 한번 보내볼게요. 저도 우체통으로 편지 보낸 게 진짜 옛날 일 같은데 아마 어머니께서 받으면 엄청 재밌어 하시겠죠? 편지는 크게 서론, 본론, 결론 이렇게 나눠서 작성하시면 되는데요. 먼저 서론에서는 간단한 인사말이랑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왜 편지를 쓰게 됐는지 편지의 목적 있죠? 그걸 간략하게 쓰시면 돼요. 특별한 일은 없지만 자주 만나지 못한 친구한테 안부 편지를 쓰고 싶다고 한다면 서로 바쁘다는 핑계로 자주 연락하지 못하는 것 같아. 그래서 이렇게나마 안부를 전하고 싶어서 편지를 쓰게 됐어. 라고 자연스럽게 시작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같은 회사 사람한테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다면 저번에 밤늦게까지 도와줬던 게 계속 고맙고 미안했는데 그 당시 고맙다는 말을 못해서 마음에 계속 남았어요. 와 같이 솔직하게 편지 쓰게 된 이유를 작성하면 돼요. 만약 편지 쓰는 이유를 바로 말하는 게 좀 어색한 것 같다면 지금 하고 싶은 말이나 생각, 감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써주셔도 돼요. 예를 들어 처음으로 편지를 쓰게 돼서 좀 부끄러운 상황이라면 이렇게 선생님께 편지를 쓰는 건 처음이라서 어색하네요 라고 감정을 솔직하게 얘기해줘도 좋고요. 편지를 쓰고 있는 상황에 대해 설명하는 것도 재밌어요. 예를 들면 저는 지난번에 대리님이 퇴사하는 날 함께 갔던 카페에 혼자 왔다가 대리님이 생각나서 편지를 쓰고 있어요. 처럼 편지 쓰는 상황을 묘사하면 편지를 쓰는 사람이 그 상황을 상상할 수 있겠죠? 저는 감정이 좀 메말라서 그런지 몰라도 편지 앞부분에 봄이 왔어요. 꽃이 피는 걸 보니까 당신 생각이 났어요. 뭐 이런 말이 예쁘긴 한데 뭔가 꾸며낸 말 같아가지고 오히려 마음에 안 와닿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평소에 말하듯이 솔직하게 쓰는 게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럼 여기까지 저도 한번 써볼게요. 저는 엄마랑 좀 친구처럼 잘 지내는 편이어서 엄마라고 안 하고 한번 웃으시라고 사랑하는 음, 김여사님 이라고 할게요.
벌써 좋은데요? 왜 좋냐? 글씨체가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러니까 이쁘게 썼다는 게 아니라 그냥 글씨체가 전달되는 게 좋은데요. 애정이 들어간 호칭을 이렇게 적어줬고요. 그 다음에 편지를 쓰게 된 이유 또는 감정을 쓰면 되겠죠. 쓴 편지 보고 좀 놀라실 것 같아서 깜짝 놀라셨죠? 라고 써봤어요. 그리고 목적으로는 깜짝 편지 쓰게 된 목적, 자주 못 보여드려서 죄송하고 아쉬운 마음이 들었다 라는 목적을 써봤고요. 어, 이렇게 서론을 다 썼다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주시면 되는데요. 편지에서 본론을 쓸 때는 무엇보다 진심을 다해서 하고 싶은 말을 솔직하게 그냥 쓰시면 돼요. 만약 잘 생각이 나지 않는다면 요즘 서로의 근황, 예전 추억, 예전에 고마웠던 것들, 앞으로 어떻게 하고 싶은지 이런 내용들을 생각해보면서 적으면 돼요. 저는 본론 내용은 어, 예전에는 뭐 여행도 많이 다니고 얘기도 많이 했지만 음, 요즘엔 그런 시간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서 아쉽다라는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본론을 한번 써봤고요. 근데 본론을 쓸 때 제가 빼놓지 않고 싶은 게 유머예요. 저는 편지를 쓰다 보면 저도 모르게 너무 진지해지는 경향이 있더라고요. 근데 그러면 읽는 사람도 너무 심각해질 수도 있으니까 진지한 얘기 이후에 한번 피식 웃을 수 있는 그런 얘기를 넣으면 좀 좋은 것 같아요. 막 개그맨처럼 개그를 하라는 게 아니라 뭔가에 비유를 하거나 아니면 좀 말도 안 되는 과장 같은 거? 아니면 마냥 웃을 수 있는 내용을 넣기가 힘들다면 평상시에 잘 안 하는 말들 있잖아요. 좀 닭살 돋는 말들, 사랑한다, 뭐 보고 싶다 이런 말들, 이런 거 좀 대놓고 솔직하게 얘기하면 아마 받는 사람이 엄청 좋아할걸요. 그래서 저는 곧 호강시켜드릴게요 라는 말이 생각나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론 부분인데요. 결론 부분에서는 하고 싶은 말을 한 번 더 정리해서 말하거나 응원 메시지 아니면 사랑의 잔소리 같은 걸로 좀 마무리해 주시면 돼요. 예를 들어 안부 편지였다면 다음에는 편지 말고 만나서 얘기하자 라든지, 뭔가 위로하는 편지였다면 힘들겠지만 이겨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제가 항상 기도할게요. 같은 응원 메시지를 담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면 이렇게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. 마지막에 한마디 썼으면 날짜랑 누가 보냈는지도 써주시면 되는데요. 날짜 쓰고 뭐 홍길동 드림 이렇게 써도 되지만 앞에서 편지 시작할 때도 받을 사람을 좀 특별하게 썼었잖아요. 그것처럼 마무리도 특별하게 해주시면 좀 더 좋아요. 내가 쓰는 장소 아니면 상황, 내가 받는 사람한테 가지고 있는 감정 이런 걸 좀 버무려서 써주면 감동이 배가 되거든요. 예를 들면 길동이가 라고 그냥 하는 것보다는 광주에서 너를 가장 생각하는 친구 길동이가 라고 하면 좀 더 있어 보이죠. 그러면 저는 오늘 날짜를 쓰고요. 그냥 편지 내용을 버무릴게요.
집에 자주 가고픈 어쩌고 이렇게 보낼게요. 그리고 이거는 아무한테나 쓰는 건 아닌데 마지막에 저는 추신을 쓰는 편이에요. 어, 좀 가까운 사람한테는 꼭 쓰는 말이 있죠. 저는 답장을 받고 싶습니다. 편지를 쓰면. 물론 안 주셔도 되지만요. 그냥 한번 압박해볼게요. 그러면 저도 이제 엄마 드릴 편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여기에다 편지 담아가지고 여기다 실링왁스까지 붓고 그 다음에 우체통에다 보내고 올게요. 여러분, 이 영상 보시고 혹시 편지 쓰고 싶어지신 분 계실까요? 손편지는 얼굴을 모르는 사람과도 친밀한 관계를 맺어준다고 해요. 그 안에 진정성이 담겨있기 때문인데요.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혹시 여기까지 보신 분들 중에 저랑 실제로 편지 쓰실 분이 계실까요? 어, 이러고 아무도 없으면 웃길 것 같다. 근데 대신에 중요한 조건이 있습니다. 그건 바로 답장을 해주셔야 돼요. 봤죠? 아까 마지막에 답장 줘라고 쓰는 거? 제가 해보고 싶은 거는 한 번이라도 편지가 왔다 갔다 해봤으면 좋겠어요. 혹시 진짜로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 여기 메일 주소로 받으실 주소랑 성함 알려주세요. 있으실까? 네, 아무튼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